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져왔습니다. 가전제품으로 유명한 다이슨 있잖아요.
네, 진공청소기.
그렇죠. 근데 이 다이슨이 농업, 특히 딸기 재배에서 혁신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이게 처음 들으면 좀, 다이슨이 왜 농업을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내용을 보면 상당히 체계적이에요.
맞아요. 그 배경부터 좀 짚어볼까요? 제임스 다이슨 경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해요. 물건을 기르는 것은 물건을 만드는 것과 같다.
아, 그 철학이 시작이었군요.
네. 특히 영국 같은 경우 겨울철 딸기 거의 대부분 한 90%를 수입하는데 그 운송거리가 평균 2,300마일이 넘는다는 점에 주목했대요.
아, 그러니까 식량 안보라든지 뭐 신선도 문제 이런 걸 본 거네요.
그렇죠. 이걸 제조업 관점에서 우리가 더 잘 만들 수 있겠다. 아니 기를 수 있겠다. 이렇게 본 거죠.
네, 바로 그 지점, 그게 핵심입니다. 단순히 농사를 짓는다는 걸 넘어서 제조업체가 가진 어떤 정밀 제어 기술, 효율성 이런 걸 농업에 적용하려는 시도인 거죠.
굉장히 다른 접근이네요.
네, 문제를 기술적인 과제로 보고 풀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해결책으로 내놓은 게 하이브리드 수직 재배 시스템이라는 건데요. 이게 무슨 거대한 뭐랄까 회전 구조물 같은 거래요.
네, 높이가 한 5.5m, 길이는 24m나 되는 알루미늄 구조물인데 이게 천천히 돌면서 식물들이 햇빛을 골고루 받게 하고요.
아, 약간 식물용 관람차 같은 느낌인가요?
뭐 비슷하다고 볼 수 있죠. 부족한 빛은 또 LED로 보충해주고요.
그랬더니 결과가 엄청나더라고요. 기존 농법보다 수확량이 250%나 늘었다고요?
네, 250% 증가. 효율성 면에서는 뭐 대단한 성과죠. 근데 여기서 더 주목할 게 로봇 기술이에요.
아, 맞아요. 로봇파에 16개가 잘 익은 딸기만 딱 골라서 수확한다면서요.
네. 한 달에 무려 20만 개를 수확하고요. 밤에는 또 UV 로봇이 돌아다니면서 곰팡이를 관리하고.
곰팡이까지요?
네. 그리고 또 다른 로봇은 해충 잡는 유익한 곤충을 풀어놓는 역할도 한대요.
와, 그러면 살충제나 살균제가 아예 필요 없겠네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사람 손을 덜겠다는 차원을 넘어서는 거죠. 생산 과정 전체를 데이터 기반으로 아주 정밀하게 관리하겠다는 겁니다. 품질도 균일해지고 생산량 예측도 더 정확해지고요.
근데 이게 단순히 생산량만 늘린 게 아니라 그 지속 가능성, 환경적인 측면도 엄청 신경 썼더라고요.
맞습니다. 주변 농장에서 나오는 작물 찌꺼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걸 가져다가 혐기성 소화조라는 시설에서 처리해요.
혐기성 소화조요? 그게 뭔가요?
산소 없이 미생물을 이용해서 유기물을 분해하는 건데요. 여기서 메탄가스가 나오거든요. 이걸로 전기를 만들어요.
아, 폐기물로 전기를 만드는 거네요.
네, 근데 그 양이 무려 1만 가구가 쓸 수 있는 양이라고 하니까 규모가 상당하죠.
정말 크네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전기 만들 때 나오는 열은 온실 난방에 쓰고 그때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는 다시 식물 성장에 쓰고요. 남은 액체 찌꺼기는 비료로, 심지어 빗물까지 모아서 활용합니다.
와, 이건 뭐 버리는 게 하나도 없는 완벽한 순환 시스템인데요.
네, 맞습니다. 이게 다이슨 모델의 또 다른 핵심이에요. 에너지도 스스로 만들고 폐기물은 자원으로 쓰고 탄소 배출도 줄이고 환경이랑 경제성을 다 잡는 거죠.
정말 대단하네요. 그 규모가 어느 정도라고 했죠?
온실 면적이 26에이커, 우리로 치면 한 3만 2천 평 정도 되고요. 여기서 딸기 식물 120만 개 이상을 키워서 연간 1250톤 이상을 생산한다고 합니다.
1250톤? 심지어 크리스마스에도 딸기를 수확할 수 있다니 이건 정말 놀랍네요.
그쵸. 이걸 또 엔젤 안젤로프라는 분이 이끄는 176명의 전문가 팀이 관리하고 있다고 하니까요.
기술뿐만 아니라 운영하는 사람들의 전문성도 중요하다는 거군요.
당연하죠. 첨단 기술도 결국 사람이 운영하는 거니까요. 자체 개발한 센서 기술이나 물관리 시스템 같은 세부적인 기술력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걸 잘 운영할 수 있는 노하우와 열정이 결합되어야 이런 성과가 나오는 거죠.
자, 그럼 여러분, 이 다이슨의 딸기 농장 이야기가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뭘까요? 저는 제조업의 기술력이 농업을 이렇게까지 바꿀 수 있구나. 그리고 식량 안보 문제와 지속 가능성을 함께 해결할 수도 있겠다는 가능성을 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수입 의존도를 낮추고 운송거리 줄이고 로봇으로 생산성을 높이고 또 순환 에너지 시스템으로 경제성까지 아주 종합적인 모델이죠. 다이슨 측은 이게 딸기뿐만 아니라 다른 작물에도 적용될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런 첨단 기술이 미래의 식량 생산 방식을 어떻게 바꿔놓을지, 또 우리 주변의 농업 환경에는 어떤 영향을 줄지 계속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 어쩌면 정말 사계절 내내 마트에서 신선한 국산 과일을 보는 게 당연해지는 날이 올 수도 있겠네요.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